혹시 여기 스팀으로 배그 하시는 분 있으세요? 자, 저의 캐릭입니다. 아주 멋있죠? 자, 그러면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배그도 무한 로딩이 있어요? 무한 로딩이? 아닌데? <laughs> 아, 이거 하지 말란 얘긴가? 자, 파밍 가자, 파밍. 좋아요. 구상 나왔다. 배율 나왔다. 2배율. 저 어디야? 아, 무서워. 야씨. 아, 이거 오토바이라도 있어야 될 것 같은데? 이거 뭐야? <laughs> 아, 어디 있었어? 좋은 모습 보여드릴게요. 나의 배그는 이제 시작이야. 오케이, 오케이. 좌우 경계 잘하고.
김이 숨.
뭐야. 존버, 존버, 존버. 자, 우리는 지금 16강에 들었습니다. 자, 여기. 자, 우리 이러다 치킨 먹는 거 아니야? 자, 이 물에 빠진다고 죽는 거 아니죠? 여기 총 엄청 많아. 자, <laughs> 아이, 야, 어떤 새끼야, 이거. 야, 자, 야, 자, 살려줘, 살려, 자, 야, 너 혼자 가냐? <laughs> 잠깐만. 아, 씨. 아.
아, 내 눈! 어, 뭐야? 수류탄? 이씨. <laughs>
오도동님 후원 2,000원 감사합니다. 형 사실 원숭이가 게임하고 형은 지켜보고 있는 거지.
야, 야. 내가 너 진짜 후원하니까 가만히 있는다, 지금.